십사 번, 십칠 쪽 십사 번이지. 자, 각이 영 도보다 크고 구십 도보다 작아, 맞지? 근데 코사인은 영 도에서 얼마? 일이지. 코사인 구십 도 얼마? 영이지. 그러면 이 사이에 있으니까 뭐 코사인 A라는 거는 영보다는 큰데 일보다 작겠네? 영에서 일 사이겠지. 어. 영에서 일 사이야. 그럼 코사인 A는 어느 정도다? 뭔가 영 도보다는 크고, 어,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지. 어, 그러면 코사인 A는 이런 값인데, 근데 코사인 A가 일보다 작으니까 여기 이 알맹이 어떨까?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? 마이너스지. 마이너스면은 여기서 나올 때 그냥 나와야 돼? 마이너스 붙이고 나와야 돼? 붙이고 나오지. 이거 일 학기 때 했던 거 또 한다, 맞지? 어. 그리고 이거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? 이건 플러스지. 이건 그냥 나오겠지. 그냥 나와. 그럼 플러스 코사인 A 더하기 일이 되는 거야. 이제 이거 정리만 하는 거지. 그럼 마이너스 코사인 A랑 플러스 일이랑 플러스 코사인 A랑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A 플러스 코사인 A는 없어질 거 아니야. 어, 남는 건 뭐니? 이밖에 없지. 어, 이렇게 되겠지.